이란 수도 테헤란을 비롯해 전역에 가해진 이스라엘이 전격적인 선제 타격으로 이란 군부의 투톱이 모두 숨졌다. 이란 이슬람 혁명수비대는 성명을 통해 호세인 살라미 IRGC 총사령관이 공습으로 사망했다고 밝혔다. 이란 국영 IRIB 방송은 모하마드 호세인 바게리 이란군 참모총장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다. 앞서 국영 IRNA 통신은 바게리 총장이 작전실에 생존해 있다고 전했었다. 페레이둔 아바시, 모하마드 테헤란치 등 이란 핵과학자들도 이번 공습으로 사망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스라엘군은 이날 새벽 이란 중부 나탄즈 핵시설과 군 지휘관, 과학자 등을 노려 대대적인 공습을 단행했다. IRGC는 시온주의자 적의 침략에 단호하고 가혹하게 대응할 준비가 돼 있다며 보복 방침을 천명했다. IRGC는 이 범죄는 백악관의 사악한 통치자들과 미국 테러 정권의 인지하에 저질러졌다며 이스라엘이 맹방 미국도 보복 범주에 포함될 수 있음을 시사했다. 이란 국영 TV는 이스라엘이 공습 이후 테헤란 동부에 있는 이란 혁명수비대 본부 등 주요 시설에서 화재와 연기가 목격됐다고 전했다. 이와 함께 이스라엘이 이란 중부 나탄즈 핵시설을 타격했으나 공습 이후 나탄즈 핵시설에 핵오염 흔적은 없다고 발표했다. 민간인 피해도 발생했다. IRNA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최소 12명이 숨졌다.